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리플, 제가 지난 영상에서 D-Day의 의미와 우리 리플이 우리가 예상한 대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이야기 할 겁니다. 우리 리플 지금 현재 정말 중요한 구간에 있다. 딱 한 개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다. 그 부분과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 관련해서 행정명령을 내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암호화폐 시장 그렇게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리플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리플 가자! 자, 우선은 일봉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봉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장대 양봉의 3분의 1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3분의 1 위점에서 계속적으로 지키고 있다고 하면은 이후에 다시 한번 급등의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지선이 얼마다? 4,398원이다. 그래서 이 4,398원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 바로 설날이 시작되죠. 설날이 시작되면 여러분들 뭐 이제 가족들과 친지들과 만나서 서로 좋은 시간을 가지실 겁니다. 자, 그런데 내가 지금 리플에 투자해 놨어요. 그래서 이거 좀 불안합니다. 그렇지만 단 한 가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됩니다. 4,398원 여기를 깨고 내려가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들 그냥 가족들과 친지들과 정말 행복하게 지내시면 됩니다. 술 한잔 드시고 또 보셨는데 4,391원 98원 밑으로 안 내려갔네? 그러면 이 신문 믿고 여러분들 정말 편안하게 지내시면 된다. 그리고 난 후에 제가 설날 때도 계속 영상 올릴 거예요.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확인하시면 됩니다. 진짜 시간이 한가할 때. 그리고 4,398원 이 부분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뭐 3,960원까지 내려올 일은 없겠지만 3,960원까지 내려온다고 하면 제가 급하게 영상 올릴 거예요. 여러분들 도망쳐 하고 영상 올릴 겁니다. 그런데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왜? 한번 흐름을 탔었고 1차 상승 이후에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이것은 2차 상승을 아주 강하게 끌어올리겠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리고 대왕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대왕고래들이 지금 현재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흐름을 본다고 하면은 분명히 예전에 1차 상승 전에도 고래들은 상승을 시키기 전에 분명히 무엇을 했냐면 포트폴리오를 다시 짰단 말이에요. 자기들 지갑에 있는 그 물량들을 서로 간에 옮기면서 이것을 단기로 할 건지 중장기로 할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기들이 포트폴리오를 다시 짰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러한 현상이 보인다는 것은 분명히 다시 한번 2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썰 분명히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미래에 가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부분 꼭 이 신문과 같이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4,398원 반드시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CME에서 XRP와 솔라나 선물을 출시할 계획이다. 날짜가 나왔습니다. 2월 10일에 출시할 계획이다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바로 CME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런 거 아직 결정된 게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단 한 가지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된 굴뚝에 연기 나랴. 여러분들 어떤 기관이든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공무원들이 일을 할 때 어떤 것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유출이 됐습니다. 승인이 될 거라고 유출이 됐어요. 자, 검토도 안 하고 있는데 이런 소문이 나겠습니까? 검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소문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날짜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2월 10일에 부근에서 분명히 선물 출시가 이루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꼭 이 신문과 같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선물 출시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분명히 XRP ETF도 승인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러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1차 상승 이후에 조정 주고 다시 한번 장대 양봉 뽑아낼 때는 2차 상승을 시작을 하려고 하는 거다. 그래서 2차 상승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얘들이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고 그리고 이 선물 출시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XRP ETF도 바로 승인이 날 것이다. 그러면 2차 상승 어떻게 되겠습니까? 1차 상승보다 두세 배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이 신문과 생각이 같다 그렇게 생각이 되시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아니다 하시면 <laughs> 구독을 안 눌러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구독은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XRP 관련해서 리플과 SEC 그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법률 싸움이 조만간 빨리 끝날 수도 있다. 여기에 전문가 같은 경우에는 7일 이내에 끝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SEC 위원 중에서 5명 중에서 3명이 기각을 하자고 한다고 하면은 분명히 기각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다시 한번 기사에서 강조에 강조를 들으셨죠. 그 부분 생각하시면 분명히 SEC 지금 현재 의장이 분명히 그런 부분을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일주일 내로 이루어지기는 좀 어렵지 않나. 여러 가지 뭐 정치적인 상황이나 지금 현재 흐름으로 보면은 그게 단시간에 이루어지긴 좀 힘들다. 그렇지만 분명히 만들어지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기각이 제일 빠르겠죠. 저도 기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법정 싸움을 한다고 하면 어떤 사람들은 10개월까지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거기까지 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한 3월달, 4월달은 끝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빠르게 기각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여기에서는 무엇이 또 나타나겠습니까? 앞서 이야기한 것에 그 기각이 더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1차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정리하면 1차 상승 이후에 조정을 줬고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뽑아내면서 다시 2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었다. 자, 그런데 고래들이 갑자기 포트폴리오를 다르게 하고 있다. 뭐가 보인다? 2차 상승의 출발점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선물 출시까지 있었다. ETF 승인까지 있었다. 그리고 여기에서 기각까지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달나라 가는 거예요. 그냥 뚫고 갑니다. 뭐 대기권 <laughs> 뚫고 그냥 쭉쭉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반기에 10,000원 이상 돌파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 갑자기 연쇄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여러분 상반기에 3만원 4만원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우리들에게는 희망의 불씨를 더 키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 간다고, 여기에서 조정이 길다고 야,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서서히 좀 움직인다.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하실 필요 있어요. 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에서 우리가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전부 다 지금 빠지고 있죠. 어제도 그러고 오늘도 그러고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전부 다 빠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트럼프 대통령 이벤트 그 전에 먼저 가격이 선반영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이벤트가 있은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가격이 출렁거리는 흐름이 2시, 새벽 2시 그리고 아침 6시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출렁거리는 흐름이 있은 다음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전반적으로 조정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상승하는, 급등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조정의 구간입니다. 지금 조정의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를 잘 지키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분명히 2차 급등을 그대로 온 몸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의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야 매도하거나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 절대 안 된다는 거. 자, 왜 그러냐면요. 만약에 여기에서 제가 앞서 일봉에 대해서 말씀드린 그 부분이 정말 의심스럽다 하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도망쳐 항상 제가 준비하고 있다고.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이 시장에 들어온 이유가 뭡니까? 딱 한 가지밖에 없지 않습니까? 돈 벌기 위해서. 그 이유지 다른 이유 있습니까? 고시 공부하기 위해 들어왔습니까? 암호화폐 시장에서 정말 잘 알기 위해 들어왔습니까? 내가 여기에서 돈을 벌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1억을 투자했다. 10억이 됐다. 그래서 제가 시문이 도망쳐 해서 도망쳤다. 그 10억 원 가지고 여러분 그냥 편안하게 사시면 됩니다. 그죠? 암호화폐 시장에서 고시 공부했다고 해서 1억 원이 10억 원이 됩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빠지게 되면 여러분들 다시 들어오겠습니까? 아니죠. 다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보일 때 다시 들어오겠죠. 하락하는 동안은 눈길도 안 줄 겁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의 목적. 돈 벌기 위해서 들어왔다는 그 목적. 부정하고 싶겠지만 절대 부정할 수 없는 진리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이 빠지고 있어요. 전체적인 시장이 빠지고 있는데 이렇게 시장이 빠지고 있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자칫 잘못해서 다른 코인에 들어가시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느닷없이 막 튀어오르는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튀어오르는 애들 잘못해서 들어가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무슨 상황이 벌어지냐면 정말 물립니다. 물리면 여러분 2년, 3년, 아니 4년, 5년도 여러분 계속적으로 여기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눈물을 머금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되도록이면 움직이지 않아야 됩니다. 이런 조정의 구간에서 굳이 움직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차라리 이렇게 조정의 구간에서 조금 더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여러분 생각도 이 신문 생각과 같다고 하면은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아니다, 생각이 좀 다르다 하신 분들은 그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마다 제가 전부 다 댓글을 또 달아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여러분 한마디로 이 신문에게 힘을 주신다 생각하시고 댓글 꼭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우리 채널을 살리는 하나의 큰 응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내렸죠. 이렇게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지금 움직이고 있지 않은 이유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벤트에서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 그리고 특히 설날이 남아있잖아요. 설날이 남아있으면 지금 주식시장도 별로 안 좋습니다. 오늘 시장이 끝나면 기나긴 그 연휴에 들어갑니다. 그 연휴에 들어갈 때는 여러분 진짜 여기에서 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죠. 정말 어떤 일이 느닷없이 툭툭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도 전체적으로 현금화시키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좀 불안하신 분들은 현금화 해놓고 난 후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2월 달에 들어가는 그런 흐름, 그리고 연휴가 거의 끝나갈 즈음에서 다시 한번 그런 조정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진입하는 그런 분들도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불안함 때문에 조정을 주고 있는 그것까지 겹쳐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된다. 만약에 빠진다고 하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냥 여기서 빠질 거예요. 여기에서 그냥 3분의 1 지점 위에서 그냥 빠지는 그런 흐름이 보일 겁니다. 근데 3분의 1을 계속적으로 지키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것은 아주 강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행정명령 관련해서 여기서 보면 어제 이런 말씀 드렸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발행, 홍보 및 도입을 금지하는 내용도 포함하고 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기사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하나는 CBDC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 기사였고, 하나는 CBDC에 대해서 전혀 반대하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스테이블 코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리플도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앞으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더 점유율을 높인다고 하면 분명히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까지 리플이 서름을 당했죠. 미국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미국에서 활동을 하지 못하고 전혀 다른 외국 쪽으로, 외곽 쪽으로 다 움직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부분이 거기에서 기반을 다 잡아놓은 그 부분이 이제는 크게 빛을 발할 시간이다. 제가 이런 말씀까지 드렸어요. 지난 영상에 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이야기 정말로 했어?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어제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이 이야기를 했어요. 두 가지 기사도 비교해드리고. 기억하시죠? 계속적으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180일에 압수 비트코인 기반 디지털 자산 비축 방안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고 두 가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뭡니까? 연준의 반대, 그것 때문에 비축 자산으로 할 수 없을 것이다. 두 번째는 밀고 나갈 것이다. 이런 말씀 드렸죠. 압수 코인을 기반으로 해서 상원 의원에서 법안을 통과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비축 방안을 마련할 것이다 했는데 두 번째죠. 두 번째 이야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분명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이 부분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썰로 말씀드린 이 부분 드디어 나왔죠. 트럼프 금리 더 내려야 연준 의장과 대화할 것. 자, 연준 의장에게 경고문을 한번 보냈죠. 너희들 그렇게 내 말을 안 들으면 연준 한번 확 뒤집어 엎겠다. 왜 그랬습니까? 12월 달에 금리 인하하고 난 후에 파월이 뭐라고 했습니까? 2025년도에는 금리 인하가 별로 없을 것 같다. 왜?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흘러가는 게 자기 마음에는 좀 안 들었던 그런 모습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거 뭐 정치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는 전혀 뭐 그런 거에 생각하고 있지 않다. 그런 압력이다. 나는 꿋꿋이 대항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일기 때도 파월 의장이 트럼프 대통령이 금리 인하 이런 부분 이야기했을 때도 전혀 말을 듣지 않았어요. 눈에 가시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다시 한번 경고를 내린 겁니다. 근데 이번에도 계속적으로 반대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비트코인 이렇게 비축 방안을 마련하는 것에 대해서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반대를 했단 말이에요. 그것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 심기가 불편합니다. 그래서 너희들 말 안 들으면 뒤집어 엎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금리를 더 내려야 된다. 연준 의장과 대화한다. 이런 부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1월 30일 날 금리 결정이 있죠. 이 금리 결정부터 금리 인하를 해라는 압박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시장은 금리 인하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있고 금리 동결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히 불편한 그런 상황이 되겠죠. 불보듯 뻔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불보듯 뻔해요. 파월은 절대 말을 안 들을 거고 트럼프는 절대 뜻을 굽히지 않을 겁니다. 이제까지 자기의 라인에 전부 다 예스맨으로 전부 다 장관들을 전부 다 앉혀놨습니다. 주요 요직에 전부 예스맨을 앉혀놨는데 이 연준만 노맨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든지 쳐낼 거란 말입니다. 그 부분 제가 썰로 말씀드렸죠. 어떻게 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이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 스타트를 이렇게 끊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파월이 견디지 못하고 나갈 수도 있다. 근데 파월이 중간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내 임기는 끝까지 지키겠다. 야, 이거 강대강이 붙었습니다. 과연 이게 어떻게 풀려나갈지 그런 부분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만약에 트럼프가 더 강하게 나간다고 하면 1월 30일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부분 이 신문 갖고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신문이 이야기하는 이 썰 중에서 이게 맞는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고 하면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켓이 날아가죠. 어디로 갑니까? 달나라로 갑니다. 달나라로. 자, 곧 있으면 2차 상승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란 말이에요. 이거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기에 있는 장대 양봉의 3분의 1 지점, 여기만 여러분들 확인하라고 말씀드렸죠. 이 가격대만 여러분들 분명히 확인하시면 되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라이브 방송 때 말씀드린 그 약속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제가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소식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예요.
물론 여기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1대1로 어떤 상담이나 아니면 여기서 코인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전체적인 흐름, 그 다음에 리플이라든지 도지코인, 솔라나, 샌드박스, 비트코인 전체적인 중요한 기사와 함께 간단한 코멘트를 달아드릴 겁니다. 그 코멘트에 의해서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한 가지는 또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지난 1월 22일 저녁 8시부터 밤 11시까지 라이브 방송을 했었죠. 자, 2월 달에는 계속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비공개를 하니까 분명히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때 거의 42분 정도 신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42분은 계속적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 신청 안 하신 분들, 그분들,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정말 중요한 엑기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우리들의 리플을 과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그런 코멘트를 실시간으로 제가 주요한 기사가 나오면 그때그때마다 올려드리도록 하고, 정말 이것은 중간에 해석이 좀 필요하다. 과연 여기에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고 여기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다 하면은 제가 바로 영상을 짧게 올려드릴 거예요. 2분에서 3분 정도 해서 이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꼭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은 비공개로 되어 있습니다. 비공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심훈의 코인TV 이거 아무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검색을 하셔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사칭하는 심훈의 코인TV 이런 게 검색이 되어 나오더라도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문자로 링크를 통해서 비공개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왜? 너무 요즘에 제 이름을 걸고 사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부득이 비공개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9966-3148로 문자 방하고 보내시면 됩니다. 010-9966-3148로 문자 방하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텔레그램 방 심훈의 코인TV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는 이 채널 여러분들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행남 심훈이었습니다.